안녕하세요. edm아이엘츠, IELTS 스타일리스트 크리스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스타일리스트라고 한다면 이제 뭐 특히 연예인분들 스타일리스트라고 한다면 그분들이 이제 무대나 아니면 뭐 촬영한다거나 하는 부분에서 정말 돋보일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저희도 같은 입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점수가 최대한 잘 나올 수 있게 꾸며드리는 입장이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의 IELTS 스타일리스트라고 얘기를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해요. 왜냐하면 IELTS라는 시험의 특성상, 특히나 writing 부분의 특성상 여러분들의 아이디어가 많이 포함이 돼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딱 정해진 답 한 개만 있는 것이 아니고 생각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정말 다양한 정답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 이제 자기의 아이디어를 잘 끌어내지 못한다면 좀 정답을 적는 부분에서 어려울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수업 시간에도 자기의 생각을 끌어낼 수가 있는 연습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집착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이게 나쁜 뜻이 아니고요. 이제 여러분들의 숙제가 만약에 안 들어온다 그러면 저는 이제 여러분들을 쫓아가서 숙제를 독촉하는 입장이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여러분들에게 좀 많이 집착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이게 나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정말 무언가를 배워갔으면 하는 의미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Writing이 어려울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교육 시스템의 특성상 writing에서 요구하는 그런 형식의 글들을 잘 써보지 않아요. 문제는 외국에서는 그런 글들을 늦어도 중고등학교 때부터는 쓰기 시작을 하기 때문에 뭘 써야 하는지 이미 익숙한 상황이라는 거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나라 학생들이 그런 걸 못 쓰느냐? 전혀 아니고요. 정말 단순히 익숙하지 않은 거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writing을 연습을 하시면서 충분한 첨삭과 피드백을 받으신다면 좋은 점수가 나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 저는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그래서 대학교까지 합쳐서 총 11년을 이제 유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학생활 하는 동안 처음에는 당연히 어느 정도 좀 도움을 받았지만 나중에 가서는 혼자서 더 공부를 많이 한 부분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혼자 공부하는 팁들을 굉장히 많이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학생분들이 만약에 내가 혼자 공부를 해야 되는 부분에서 좀 막막하다 싶으시다면 저만이 가지고 있는 팁들 다 같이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ELTS를 너무 무겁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IELTS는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목표 과정에 가기까지 중간 단계인 거지 이게 마무리 단계가 아닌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는 그 후에 있다라는 것을. IELTS는 결국에는 넘어야 할 산이다. IELTS는 결국엔 여러분들이 유학이나 이민 같은 더 큰 꿈을 쫓아가기 위한 중간 단계 중 하나라는 거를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IELTS가 끝이 아니라 그냥 이 IELTS는 넘어가야 할 중간 단계이기 때문에 이 산을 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지원과 많은 도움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IELTS 스타일리스트 크리스 강사였습니다. edm아이엘츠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